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최근에 이제 6000 cl40 48 48 XMP 램인 G스킬 램의 24기가짜리 2개, 총 48기가에 해당하는 overclock 영상이 올라갔는데, 이제 그 좀 어려워 하실 수 있으니까 이 low latency high bandwidth 옵션으로 조금 간단하게 설정하는 방법 찾아볼게요. 지금 이 메모리를 가지고 low latency high bandwidth를 설정을 하면 부팅이 안 됩니다. 예, 부팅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부팅 안 되는 원인 파악을 해서 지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부팅을 하면 순정 상태에서 5200으로 잡혀요. 보통 이게 보시다시피 여기 적혀 있죠. 여기 2800이면 곱하기 2에서 5600 베이스인 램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AMD다 보니까 5200으로 기본 설정으로 잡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램 overclock 적용이 안 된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latency 측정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이제 latency가 개선이 되는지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그라운드 정리를 하고 일단 기본 속도 측정을 할 거예요. 제가 이거 돌릴 때마다 설명 한 번씩 드리는데 읽기 값이랑 복사 값이 쓰기 값보다 낮게 나오는 거는 CCD가 한 개짜리인 7800X3D가 CCD가 한 개짜리 제품이라서 그래요. CCD 두 개짜리 제품을 사용하시면 읽기, 쓰기, 복사 값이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예, 원래 AMD 특성입니다. 자, 읽기, 쓰기, 복사, 그 다음에 latency가 가장 중요해요. 그 읽기, 쓰기, 복사 뭐 대역폭이야 뭐 그렇다 치고 실질적으로 성능에 어느 정도 지표가 되는 게 latency인데 지금 순정 상태에서는 latency가 얼마나 나올지. 자, 88 nanosecond 정도 됩니다. 백그라운드 정리하고 돌렸고요. 이거를 이제 XMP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Advanced 들어가서 여기 Extreme Memory Profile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누르고 4번, 5번은 제가 세팅해 놓은 user profile이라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여기 XMP 1번 선택하시면 됩니다. 1번 선택하시고 그냥 save하고 나가시면 돼요. 이게 메모리가 48기가다 보니까 보통 32기가 모듈보다는 부팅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zen4는 메모리 용량에 비례해서 부팅 속도가 점점 용량이 클수록 늘어나요. 자, 보시다시피 6000 clock에 40, 48, 48 세팅 됐고요. 전압 1.35V 쓰고 있습니다. Latency 측정 바로 해볼게요. 뭐 clock이 올라갔기 때문에 대역폭도 증가를 할 거고요. 읽기 쓰기 복사값도 어느 정도 증가하고 그 다음에 latency는 감소할 겁니다. Latency는 낮을수록 성능이 좋은 거예요.
자, 아까 순정 상태에서 88 정도 나왔는데요. 단위는 nanosecond. XMP만 먹였을 경우는 81.8, 그렇게 크게 줄어들지 않습니다. DDR5가 세부 램 타이밍이 많이 풀려 있어서 세부 램 타이밍을 잘 조여줘야 성능 향상이 커요. 그래서 이제 DDR5로 오면서 이제 Low Latency High Bandwidth 같은 옵션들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Low Latency High Bandwidth 옵션 자체가 하이닉스 메모리에 fit하게 만들어진 거라서 하이닉스 메모리의 호환성이 가장 좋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적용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이걸 enable로 하면 되고요. 얘도 enable로 바꾸면 돼요. 이 두 개가 그 세부 램 타이밍을 자동으로 어느 정도 조여주는데 미리 세팅된 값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이제 둘 다 세팅해주는 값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거를 세팅했을 때 타이밍들을 기존에 세팅되어 있는 값으로 이제 어느 정도 맞춰주는데, 근데 그게 하이닉스 베이스로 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다른 메모리 썼을 때 부팅이 안 될 수가 있고, 지금 이 메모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하이닉스 메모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부팅하면 부팅이 안 돼요. 예, 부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Advanced Memory Setting 들어가면은 memory sub timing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잘 보세요. RFC 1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 RFC 1 항목이 저 Low Latency High Bandwidth 옵션을 적용하면 너무 낮게 잡힙니다. 이 지금 6000 clock의 CL40의 Gskill 램이 사용하고 있는 메모리가 마이크론 베이스의 스펙텍이라는 곳에서 제조한 마이크론 베이스 메모리인데 그게 RFC가 생각보다 안 들어가요. 그래서 1140으로 입력하겠습니다. 6000 clock base예요. 6000 clock보다 높은 clock을 쓰게 되면 이거보다 더 풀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스펙텍 메모리 중에 6000보다 높은 게 아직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해외에는 있거든요. 근데 국내에는 아직 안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140 6000 정도 세팅하고, 만약에 5600 base다 하면은 이거보다 좀 더 줄일 수 있을 텐데, 제가 5600 base XMP 램이 없고 향후 살 계획도 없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그냥 대충 1144, 1140 정도 넣고 쓰시면 될 거예요. 5600도. 자, 요렇게만 세팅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이브하고 나가고, 과연 latency가 얼마나 줄어드나 한번 보세요. XMP만 넣었을 경우에 88에서 한 6점 몇 정도 줄어들었죠. 속도가 10%도 줄지 않았어요. 10%도 안 되게 줄어들었는데 한 8% 정도? 한 7, 8% 정도 되겠네. 88 nanosecond에서 7, 8% 정도 잡으면 되겠네. 근데 이제 low latency high bandwidth 옵션 설정하면 이게 이제 그 세부 램 타이밍을 조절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제 성능 개선이 많이 됩니다. 자, zen 타이밍을 보면은 옵션들이 조금 변했을 거예요. 자, 부팅 정상적으로 됐죠. 성능 측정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혹시 1140으로 잘 안 되시는 분은 1170으로 바꿔보세요. 웬만하면 1140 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1140으로 잘 안 되시는 분은 1170으로, 1170도 좀 힘들다 하면 1200으로 바꾸시면 돼요. 1200. TRFC 1번 타이밍입니다. 그것만 바꾸시면 돼요. 제가 다른 거 다 측정해 봤는데 그 TRFC 타이밍 말고는 나머지는 다 넉넉하더라고요. 일단 대역폭도 많이 개선됐고요.
물론 이제 수동 overclock으로 모든 타이밍들을 거의 한계까지 조이면 이거보다 더 개선될 수 있어요. 그 영상은 이전에 올라갔던 수동 overclock 영상을 한번 보시고 거기서 나오는 latency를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텐데 생각보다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날 겁니다. 생각보다 좋은 옵션이에요. Low latency high bandwidth 옵션은. 자, 72.2 거의 10 nanosecond 조금 못되게 줄어들었어요. 88 nanosecond base로 했을 때는 한 16 정도 줄어들었으니까 얼추 계산하기에 20% 조금 안 되게 성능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안 할 이유가 없죠. 그쵸? XMP만 적용한 것보다 훨씬 성능 개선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마 되게 안정적인 값들이 지금 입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